안녕하세요. 최부자 부동산입니다. 부산시 화명금곡 노후계획도시 정비 통합재건축 7구역, 7구역 3개 단지, 네, 화명 리버빌 2차, 화명뜨란채, 화명 한일 유앤아이, 네, 3개 단지 7구역 한번 손품해 보겠습니다. 특별정비 예정구역 아닙니다. 7구역 2729세대 3개 단지가 모여 있습니다. 화명 리버빌 2차, 화명뜨란채, 화명 한일 유앤아이. 네, 7구역은 여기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율리역과 대천천, 낙동강 이런 라인에 위치하고 있네요. 카카오맵을 바로 보시죠. 율리역에 가까이 있고요. 금명초등학교, 금명중학교, 금곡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래로는 이제 대천천이 흐르고 좌측으로는 낙동강이 흐르고 뭐 우측으로는 여기 지하철이 있네요. 자, 화명 리버빌 2차가 722세대, 화명 뜨란채가 981세대, 화명 한일 UNI가 1026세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총 2729세대입니다. 네. 세대수도 약간 여기 그 화명 금곡에서 거의 뭐 지금 세 번째 보자, 세 번째, 아, 두 번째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많고요. 9구역 다음으로 이제 많네요. 그리고 여기 가까이 있고 천이 있고 학교가 있다. 이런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V월드로 이제 보시죠. V월드로 보시면은 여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랑 학교랑 하천, 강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위치하고 있고요. 여담이지만 이 구역에 선정된 것과 이제 아닌 그것과 앞뒤 이런 것들을 차이가 나중에 나겠죠. 뭐 그런 부분들은 이제 판단하실 수 있을 거고. 자, 오늘 말씀드릴 거는, 간단하게 말씀드릴 거는 우리가 생각하는 학교가 가까이 있다, 하천이 가까이 있다, 이게 이제 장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이제 재개발이나 이제 재건축 정비 사업을 하게 되면은 보통 심의를 많이 거쳐요. 심의라는 게 뭐 예를 들면 당연히 이제 건축 심의도 하고요. 네, 건축 심의도 하고 그 다음에 뭐 경관 조경 이런 것들 심의도 하고 뭐 에너지 이런 것들도 심의도 합니다. 그 다음 특히 교통 관련해서 교통 영향 평가를 하거든요. 그 다음에 학교가 있으면 교육환경 보호 심의 이런 것도 합니다. 그러니까 교통이 얼마나 많아질지, 그 다음에 학교를 어떻게 이제 영향을 미칠지, 도로 사용량이나 이제 진출입, 뭐 통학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 거죠.
뭐 그래서 이제 각각의 법이 다른 겁니다. 또 건축법이나 이제 또 그 학교 정비 이런 법이나 학교보건법 이런 것들도 이제 보게 되고, 그 다음에 도시계획 조례 관련해서도 지자체별로 또 다르거든요. 그런 것들 이제 봐야 되고, 그래서 뭐 우리가 생각할 때 학교가 이렇게 있다, 뭐 소위 초품화가 된다, 이럴 때 이제 학교 관련해서 그 이제 지자체마다 이제 다르겠지만 또 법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일조권이나 이제 조망권, 그 다음에 그 높이들, 고도 제한들, 뭐 그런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통합 건축 심의를 한다는 거는 그 건축 심의, 아까 말씀드린 건축 심의를 한 번에 모아서 한다는 거거든요. 일반적인 재개발 재건축 이제 정비 사업을 하게 되면 각각의 심의를 거치게 되면은 각각 시간이 많이 걸려요. 네, 만약에 반려된다 하면 보완해서 다시 넣어야 되고, 다시 이제 위원회 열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노특법에 의한 통합재건축 관련해서는 안전진단을 거의 면제 수준에 이제 흘러가고, 그 다음에 통합건축심의를 한다는 말은 그 심의들을 각각 묶어서 한 번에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결국 시간을 줄여준다 이 말이거든요. 그리고 각각 그 위원회나 이런 것들을 한 번에 이제 하기 때문에 빨리 이제 진행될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은 뭐 각각의 사유 때문에 이제 반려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조망권, 뭐 일조권 때문에 민원 막 그런 것도 많고, 그 다음에 경관 관련해서도 뭐 심의 불충족해서 안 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학교 관련해서도 일조 조망권, 뭐 고도 제한 이런 것들 때문에 뭐 학교 주변에 막 많이 짓고 높게 짓고 이렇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그런 것들. 그래서 그리고 또 학교 주변으로 이제 진출입, 진입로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공사하면서 이제 아이들 그 재건축이 된다 해서 학교가 폐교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학교는 그대로 유지는 됩니다. 그렇다 하면은 그런 소음이나 그 다음에 이제 건축하면서 먼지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덤프트럭 같은 큰 차들이 지나가면 이제 통학로나 이런 것들, 막 이런 것들 다 막 민원들이 들어옵니다. 그런 민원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걸 이제 다 하고, 뭐 때로는 보통은 그렇죠. 학교에 이제 기부채납 형식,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학교에 어떤 뭐 이 통학로에 대한 뭐 가벽을 설치해 주겠다, 뭐 학교에 뭘 지어 주겠다, 아니면 뭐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진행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특히 그 해운대 이제 그린시티 통합 재건축 같은 경우는 구역마다 학교들이 거의 다 있거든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통합 건축 심의를 해주는 그 말은 지자체에서 보는 것, 그 국토부나 지자체에서 보는 거는 안전진단을 면제해주고 통합건축심의를 해준다. 그런 이제 느낌으로 선도지구 이꼬르 재건축이 된다고 보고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일부 구역 내에서 선도지구와 이제 재건축은 다른 이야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지자체에서 보는 입장하고 완전 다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때 선도지구 입구로 재건축이라는 개념으로 보고 이제 접근을 하셔야 그 지자체의 이제 입장과 동등한 입장에서 맞아떨어지는 입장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닌 식으로 흘러간다 하면은 이제 만약에 선도지구가 뭐 됐는데 진행이 안 된다. 그러면 추후에 선도지구로 다시 될 가능성은 절대 100% 없고요. 예, 다시 안 뽑습니다. 법적으로. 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일반적인 이제 도정법에 의한 재건축을 한다. 이 부분을 할 때 뭐 표현은 그렇지만 괘씸죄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농담이지만 그만큼 법을 정말 적법 절차를 까다롭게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만큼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전진단과 뭐 통합건축심의를 할 때 특히 통합건축심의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건축심의, 그 다음에 뭐 경관, 조경 같은 심의, 그 다음에 뭐 보통 교통영향평가 이거 해야 되고 교육환경 학교가 있으니까 이런 것도 해야 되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통합적으로 이 위원회랑 같이 열어서 한 번에 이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한 번에 해준다는 말은 여러분들이 뭐 그런 위원 그 심의를 거치면서 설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 압력이 들어간다고요. 그러면 설계를 바꾸면은 다시 또 다시 총회 열고 또 다시 넣어야 되고 다시 넣어야 되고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한 번에 하니까 한 번에 이런 어떤 어떤 부분을 보완하려고 하면 한 번에 이제 설계가 다시 들어가거든요. 설계 변경을 뭐 몇 차례 할 필요가 없다고요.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 디테일적으로는 또 그렇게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을 아껴준다. 이런 이제 진행 과정이나 이런 걸 겪어보신 분들은 제가 하는 말이 어떤 느낌인지를 아실 거예요. 근데 일반적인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 뭐 그게 단순하게 여러 가지 절차를 하나로 묶어주면 뭐 문제가 있나 한데 디테일적으로 들어가면은 각각을 보완하고 각각의 보완에 맞춰서 이제 설계 다시 들어가고 다시 또 넣고 총회 열고 또 넣고 또 넣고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각각의 이제 또 법이 다르기 때문에 또 부서가 다르다고요. 따로따로 만나고 따로따로 만나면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립니다. 근데 한 번에 이제 통합적으로 해준다는 말은 정말 판을 깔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이렇게 해준다는 말은 선도지구 입구로 재건축으로 보고 진행을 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민 동의율을 그렇게 높게 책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을 안 할 거면 선도지구 자체를 하지 마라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뭐 선도지구만 되면 된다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게 아닙니다. 예, 이건 팩트입니다. 팩트. 네, 선도지구가 되었을 때 가치와 가격에, 그 가치가 가격에 반영된다 이 말을 말하는 게 아니고, 그 지자체나 국토부나 지자체에서 바라보는 입장은 선도지구 입구로 통합 재건축을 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고려를 해서 지금 현재 짧은 시간 동안 의논을 해보시고 뭐 한번 토론회장에 나오셔가지고 이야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뭐 통합 건축 심의 관련해서 심의가 한 번에 해준다. 각각의 심의들을 한 번에 해주면 뭐 좋은 장점들이 있다. 그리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심의가 거치면 원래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런 시간을 줄여주는 효과를 한다. 그래서 안전진단과 이제 심의, 특히 통합건축 심의 한다는 그 의미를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느낌이 안 오겠지만, 이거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과 이제 실제 이걸 겪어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말인지를 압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고려하셔가지고 한번 좋은 결과 있길 기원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부자 부동산이었습니다.